네, 여러 종류의 계약서 작성 요령 중에 두 번째로 오늘은 부동산 임대차 계약, 그 중에서도 주택을 임대차하는 계약서와 관련해서 어, 작성 요령을 한번 기초적인 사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보통 공인중개사 사무실을 통해서 임대차 계약을 체결을 하기 때문에 표준 임대차 계약서를 많이 활용을 합니다. 공인중개사 협회에서 제공하는 표준 임대차 계약서도 있고 또 법무부에서 제공하는 표준 임대차 계약서도 있기 때문에 계약서 작성 과정에서 그와 같은 표준 계약서도 한번 확인을 해보시는 것이 좋은데요. 그런데 이 임대차 계약서라고 하는 것은 표준 임대차 계약서는 어디까지나 참고용인 것이지 특별히 정해진 양식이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자유롭게 당사자들이 계약의 내용을 정해서 그 사항을 기재하고 이에 대해서 법률 효력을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법률이 정하고 있는 임대차 계약이라는 게 성립할 때 가장 기초적인 필수 사항들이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은 사항들은 정해져야 될 겁니다. 이와 같은 사항들이 정해져서 그 계약서에 기재되어 있어야 이것을 비로소 임대차 계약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첫 번째로는 당연하겠지만은 계약 당사자, 임대인과 임차인이 정해지고, 두 번째는 임대차 목적물인 부동산입니다. 주택임대차 계약의 경우에는 이제 건물에 해당하게 되겠죠. 세 번째로는 임대차 기간이 결정이 되어야 하고, 마지막으로는 보증금과 월 임료, 차임이 결정되어야 합니다. 첫 번째 임대인과 임차인에 대해서 먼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 처음은 먼저 정확히 그 사람, 계약서에 기재되어 있는 사람과 나와 계약을 체결하고 있는 사람이 동일인인지를 확실하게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사항이 확인이 되면 계약서에 기재되어야 하는 그 사람의 인적사항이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을 특정할 수 있을 정도로 상세하게 기재가 되어야 하고, 그러려면 그 사람의 이름, 주소, 주민등록번호, 하나 더 나아가면 연락이 가능한 전화번호가 기재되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임대인, 임차인의 입장에서 임대인을 살펴볼 때는 첫 번째로는 그 임차 목적물의 소유자인지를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소유자임을 확인하는 방법은 당연히 내가 임차하고자 하는 임차 목적물의 등기부를 발급받아서 확인해보면 되는데요. 이와 같은 부동산의 권리 관계에 관한 사항은 등기부 기재를 따르도록 하고 있고, 이와 같은 등기부는 인터넷 등기소 등을 통해서 누구나 열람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소유자가 일치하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부동산 소유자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임대차 계약을 체결할 수 있습니다. 임대인이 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경우를 이제 전대차라고 하는데, 주의를 하셔야 되는 부분은 전대차는 소유자, 그러니까 원임대인, 부동산 소유자의 동의가 있을 때만 효력이 있다는 겁니다. 쉽게 얘기하면 원래 임대차가 있겠죠. 부동산 소유자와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임대인과 임차인 관계가 있는데 그 임차인이 다시 이 부동산을 임차하는 경우를 전대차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와 같은 전대차의 계약을 체결하는 임차인을 다시 전차인이라고 하게 되는데요. 이 전차인의 입장에서 전대인, 전대인이 이 전대차를 유효하게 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지, 즉 원임대인으로부터 동의를 받은 전대차인지를 확인을 하는 것이 좋은 겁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임대차 목적물을 특정하는 것인데요. 임대차 목적물은 이제 건물에 해당하기 때문에 건물의 사실관계에 관한 사항을 세부적으로 명확하게 기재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축물 대장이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건축물 대장에 기재된 사항을 상세하게 기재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만, 첫 번째로는 간혹 이제 대장과 등기부가 다른, 기재가 다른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은 경우에는 부동산의 사실 상태에 관한 사항이라서 대장에 기재된 내용을 우선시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런 경우가 뭐 흔하진 않습니다만 미등기 건물이거나 혹은 건축물 대장조차도 없거나 경우에 따라서는 뭐 예를 들면 다가구 주택처럼 그 내가 빌리고자 하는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는 그 목적물이 뭐 호수가 특정되어 있지 않다라든지 대장상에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임대차 하는 이 대상물이 정확히 어느 부분에 해당하는지를 어떤 방식으로든지 확실하게 특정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호수가 없다. 다가구 주택의 일정 부분을 내가 임대차를 하는데 호수가 없다라고 하면 몇 층인지, 그 층에서도 어디 위치인지, 여기서 한 발짝 더 나아가면 아예 도면을 그려서 특정을 하는 방법도 가능합니다. 그와 같은 도면을 계약서에 첨부하는 방식으로 계약서를 통해서 임대차 목적물이 어디부터 어디까지인지를 확실하게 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로 정할 사항은 이제 보증금과 월 임료입니다. 이 임대차는, 임대차의 경우에는 보증금과 월세가 모두 있는 임대차, 보증금이 없고 월세만 있는 임대차, 반대로 보증금만 있는 임대차, 이렇게 다양한 방식이 이제 있는데요. 일반 그런데 이제 보증금과 월세 이외에 이 부동산의 주거 목적으로 사용을 하게 되면 필연적으로 관리비라는 개념이 또 한 가지 더 덧붙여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수도를 사용하는 거, 가스를 사용하는 거, 전기를 사용하는 거, 뭐 더 나아가면 인터넷 사용, 이런 것들까지에 관련해서 소비하는 그 비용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그 비용을 어떻게 할 거냐, 월 차임에 포함시켜서 정해진 금액으로 납부를 할 거냐, 그게 아니면 별도로 분리를 해서 관리비라는 형태로 해서 분리를 시켜서 납입을 할 거냐, 그러면 별도로 분리를 할 때는 그러면 관리비를 어떻게 산정할 거냐, 이런 부분들까지도 명확하게 기재를 해두는 것이 추후에 문제가 생겼을 때 법적 분쟁을 피하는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임대차 기간을 정해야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주택 임대차 기간이라 함은 이 임차 목적물을 주거 용도로 사용하는 기간을 의미하고 통상적으로 이 년으로 약정을 합니다. 이와 같이 이 년으로 약정을 하는 이유는 이 관련 법률인 주택임대차 보호법에서 기간을 정하지 않거나 이 년 미만의 기간으로 정한 경우에 이 년으로 본다 라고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 년으로 보는 이유는 임차인을 보호하기 위한 목적이기 때문에 임차인이 임차인의 이익을 위해서 나는 그냥 짧은 기간이어도 상관없다, 일 년으로 약정하는 거를 유효하다라고 나도 생각한다라고 하면 더 짧은 기간으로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임대인 입장에서는 계약서에 뭐 일 년으로 정했다고 하더라도 임차인이 이에 대해서 추후에라도 거기에 다 동의하고 서명했더라도 추후에 이를 문제 삼으면 이 년이라는 기간이 보장이 됩니다. 법적으로. 이 점에 대해서는 참고를 하셔야 되고요. 다음으로 이제 필수적인 사항은 아니지만 임대차 계약과 관련해서 주로 발생하는 분쟁 사항을 미리 계약서에 기재하는 것이 좋습니다. 첫 번째는 임차인이 입주하기 전에 목적물에 하자가 있는 경우에 이를 수리하고 들어가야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유리가 깨졌다라든지 뭐 벽지가 뜯어졌다라든지 입주를 하기 전 단계이기 때문에 임대차 계약에서 임차 목적물을 임차 목적대로 사용할 수 있게 하도록 해 주어야 될 의무는 임대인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임대인이 이 수리비를 부담을 해야 되고요. 임차 목적물이 이제 하자가 있어서 수리를 해야 된다라고 하면 계약서 기재상에 첫 번째는 수리할 내용, 정확하게 어떤 부분을 수리해야 되는지를 특정을 하고 수리 기간, 언제까지 수리할 것인지를 정하고 그 다음은 그 정해진 기간까지 수리가 되지 않으면 어떻게 할 것인지를 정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주택에 이제 입주해서 살고 있는 동안 발생하는 하자의 문제입니다. 뭐 살다 보면은 이 년이라는 기간이 짧지 않기 때문에 그 기간 중에 통상적으로도 혹은 뭐 경우에 따라서는 예측하지 못한 상황 하에서 발생하는 여러 파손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원칙적으로는 임차주택의 난방이라든지 수도라든지 전기 설비와 같은 그 주요 설비, 주요 설비가 노후화 또는 불량으로 인해서 문제가 발생을 하면 이는 임대인이 책임을 지는 게 일단 원칙입니다. 임차인의 경우에는 이와 같은 주요 설비나 부수적인 설비 등을 고의 또는 과실로 파손시키는 경우, 그러니까 임차인의 어떤 귀책 사유 있는 행위가 개입이 돼서 수리가 필요해졌다라고 하면 이제 임차인의 책임이 되고요. 소모품들, 예를 들어서 뭐 전구라든지 이런 것들처럼 사용을 하게 되면 당연히 교체해야 되는 소모품들의 경우는 역시 마찬가지로 임차인이 그 비용을 부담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런데 이제 사전에 이와 같은 사항들을 세부적으로 정해서 합의한다라고 하면 그와 같은 비용 분담의 경우도 합의하고 그 내용을 특약사항으로 기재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필요하다면 명확하게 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수리가 아니라 새롭게 인테리어를 하는 문제입니다. 주택을 임차인이 주거 목적으로 이제 사용을 함에 있어서 미관상으로든 기능상으로든 개량을 하고 싶을 수 있고, 그와 같은 개량에 대해서는 물론 임대인의 동의를 얻어야 됩니다만, 임대인의 동의가 있다는 전제하에 이와 같은 인테리어 작업에 대한 비용 부담을 누가 할 것인지, 왜냐하면 이제 미관상 기능상 이 주택의 가치 상승이 있다라고 하면 그 가치 상승을, 상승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의 문제가 남기 때문입니다. 즉 향후에 임대차 계약이 종료했을 때도 이와 같은 인테리어 설비를 그러면 다시, 다시 원상 회복으로 다 철거할 건지 그대로 놔둘 것인지, 이런 부분들이 명확하게 사전에 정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이와 같은 사항들 역시 조금 세부적인 내용에서 각자의 이익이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이어서 이와 같은 사항을 계약서에 기재할 때는 특별히 좀 주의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특히 보증금 있는 임대차의 경우에 임대차 목적물의 선순위 근저당과 같은 우선순위 있는 담보권자, 그러니까 선행 권리자들이 있는 경우에 임차인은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고 그 임차 목적물을 인도받고, 그러니까 입주를 하는 거죠. 정식으로 입주를 하고 이사를 하고 확정일자를 받으면 이제 대항력이라는 게 발생을 합니다. 그 뒤에 시간적으로 그 뒤에 오는 이제 권리자들보다 우선 순위를 얻게 되는데, 계약서를 작정, 작성하는 시점과 이 대항력을 그 갖는 시점이 명확하게 항상 일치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계약서를 작성하고 나서 대항력을 갖기 그 사이 공백 기간 중에 혹시라도 임대인이 혹은 뭐 고의든 실수든 선순위 근저당권을 또 설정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나보다 우선순위, 내가 예측하지 못한 우선순위 있는 권리자가 생기면 어 예측하지 못하는 손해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와 같은 사항을 금지할 것인지, 금지한다면 위반했을 때 어떻게 조치할 것인지를 계약서에 기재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그 외에도 요즘 전세 사기 등과 관련해서 여러 분쟁의 소지가 많이 있고, 이와 같은 사항들을 고려하면 양 당사자가 각자의 입장에서 내가 어떤 부분을 조심하고 싶은지, 어떤 부분에서 어떤 걸 원하는지를 명확하게 기준을 정해놓고 특약사항을 정해서 이걸 어떻게 기재하는지 꼼꼼히 살필 필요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세부적인 내용은 이제 각자의 사정에 따른 것이어서 기초적인 어떤 계약서 작성 요령으로는 다 말씀드리기 어려울 텐데요. 계약서 작성 시에 임대인이든 임차인이든 각자의 입장에서 임대차 계약에서 우려하는 바나 원하는 바를 법률 전문가를 통해서 상담을 받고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이와 같은 보다 세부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이후에 별도의 영상을 통해서 다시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